네, 안녕하세요. 복잡한 사활 문제를 누구보다 쉽게 설명해주는 남자 문제적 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독특한 형태의 사활 문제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일 급에서 오 급 사이입니다. 이 바둑판에 보이는 백돌 전체를 그냥 잡아내야 하는 문제입니다. 네, 지난번 문제 오십칠 번 문제가 조금 쉬어가는 문제였다라면 이 문제 오십칠 번에서 조금 변형된 문제죠. 원래라면 이 세모 대신 이 자리에 백돌이 와있던 문제였습니다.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흑이 안쪽까지 파고들어서 백의 자충을 이용해서 잡는 비교적 좀 간단한 문제였다면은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문제는 진짜로, 예, 원래 이 문제의 의도인 이 자리, 백이 이었을 때 백 전체를 그냥 잡아내는 그런 문제를 준비해봤습니다. 돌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난이도가 굉장히 올라갔습니다. 그럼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수읽기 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 우선 이 형태는 흑을 아까와는 다르게, 이전 문제와는 다르게 석점을 살리는 수는 있어요. 이런 식으로 나가면 살릴 수는 있겠죠. 하지만 살리는 것이 함정이 되겠습니다. 백이 그냥 넉 점을 살려주고 위에를 버린 다음에 아래쪽으로 막아가요. 그렇게 되면 치중갈 수가 없어요. 이제는 끊는 수가 성립이 되기 때문에 그냥 다섯 점, 중앙 다섯 점을 잡고 만족할 수밖에 없는데 이거는 나머지 백이 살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되겠습니다. 전체를 잡아야지 정답이 되는 문제예요. 이 나가는 수 말고는 석점을 살릴 길이 뭐 이 자리도 마찬가지겠죠. 동일하게 이 자리를 두어가면 넉 점을 끊는 수랑 안쪽에서 두 집을 내는 수가 맛보기가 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빠지는 수는 지금은 안 돼요. 바깥쪽으로 이어갔을 때 연결하는 수가 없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이전 문제처럼 이 자리를 치중 가는 수는 어떨까요? 이 얼핏 보면 정답 같아 보이기도 해요. 석점을 이런 식으로 차단을 하면 그때 이 교환을 하나 해놓고 중앙을 연결하면 똑같이 자충 형태가 되면서 잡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 형태는 조금은 다릅니다. 이제는 중앙 쪽을 이어가는 수가 성립이 돼요. 모양을 바꿔보면 이 자리에 돌이 있는 게 아니라 반대쪽 왼쪽에 돌이 오게 된 셈이죠. 차이점이 뭐냐면 어차피 석점은 살릴 수가 없습니다. 나가봤자 단수 치면 그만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제 안쪽으로 좀 연결을 시켜야 되는데 이제는 이 자리가 막혀있기 때문에 자충 유도도 어렵죠. 그래서 결국에는 아무 수도 안 나고 그냥 크게 보태주는 꼴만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조금 어려웠던 거고요. 그냥 단순하게 이 석점을 직접 움직이는 수는 여의치가 않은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나가는 수 아까 안 됐죠.
어, 그렇다고 반대쪽으로 공략하자니 이 약점을 막는 순간 성립이 안 되고, 붙이는 수는 또 어떨까요? 붙이는 수도 여기를 그냥 이어주면 그만이에요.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되는데 막아가면 이게 네, 사는 궁도죠. 죽는 궁도가 아니라 나가면 끊어버리면 그만이고요. 물론 이 자리를 둔다면 연결을 해놓고 이렇게 차단을 할 수가 있겠지만 그럼 이제 의도대로 자충이 돼버리죠. 석점을 잡으면 이렇게 집을 없애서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문제예요. 이렇게 단순하게 붙이는 수도 뭐 지금 당장은 이렇게 이어가는 수가 좋기 때문에 네, 계속해서 실패가 되는 형태죠. 이 막아주면은 뭔가 될 것 같기도 한데 예를 들어서 나가면 이제는 맛보기가 됩니다. 왼쪽으로 막으면 오른쪽으로 나가서 연결을 하고요. 오른쪽으로 막으면 왼쪽으로 나가서 단수를 쳐서 네, 절묘하게 백을 잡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 연결을 해버리니 네, 별 수가 없네요. 나가면 아래쪽으로 막고 아래쪽으로 두면 위에서 두고, 도대체 정답이 어디가 될까요? 바로 여기를 그냥 연결하는 수가 다시 돌아와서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까 막으면 안 된다고 하지 않았나요? 라고 물어볼 수가 있어요. 나가면 막아가서 도저히 잡을 수 있는 궁도가 아니죠. 연결도 안 돼요. 바로 끊어가면 넉점이 죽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포기하지 않는 것이 진정한 고수의 수읽기가 되겠는데요. 바로 이 자리를 키워서 버리는 수가 지금은 성립이 되겠습니다. 한 점이 끊어지죠. 그렇다고 이을 수는 없습니다. 전체가 단수가 되면서 연결이 안 됩니다. 그럼 다섯 점을 이렇게 잡으면 이 돌은 죽는 궁도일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뒤쪽으로 끊어놓고 다섯 점을 따낼 때 치중 가는 수가 갑자기 나타나게 되죠. 이 수로는 이어서 이렇게 잡히고요. 한 집을 내면 먹여쳐서 옥집을 만들고 전체를 잡아낼 수가 있겠습니다. 수순이 또 굉장히 길어졌는데요. 다시 한번 차분히 수순을 돌이켜 보겠습니다. 이 자리를 먼저 붙이고요. 참고로 늘어가는 수도 네, 비슷합니다. 어차피 늘어가도 막을 수는 없어요. 연결해놓고 치중 가는 순간 자충이 되면서 두 집이 안 나기 때문에 죽습니다. 백이.
그래서 어차피 이어야 되고 나가고 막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 찔러 놓고 다섯 점으로 키워서 죽인다면 결국에는 바깥쪽 하나 끊어놓고 치중 가는 수까지 흑이 네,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되면서 최종적으로는 한 집으로 백을 잡을 수 있는 절묘한 모양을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네, 정답도에는 이렇게 나가는 수로 제가 표기를 해놨는데 붙이는 수도 똑같은 모양이에요. 네, 어차피 막을 수는 없어요. 이렇게 나가니까. 그리고 위로 막을 수도 없죠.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면서 자충이 돼서 백은 어차피 이렇게 단 한 수 이어주는 수밖에 없지만 연결을 해놓고 찌르고 찌르면 깔끔하게 흑을, 아니, 흑을 키워서 죽이면서 백을 잡아낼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